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인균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고무줄로 뭘 할 거냐 생각하다 어! 이거 해야겠다 라 생각해가지고 이거를 <coughs> 사람들이 따라하기가 좀 어렵지도 않고 좀 그럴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로봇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로봇. 로봇. 첫 번째는 일단 여기에 이렇게 껴주세요. 그 다음에 엄지와 검지를 위로 이렇게 넣어주시고 뒤에 이렇게 보이시잖아요. 그럼 이걸 이렇게 당겨주시고 그럼 이렇게 모양이 될 겁니다. 이런 모양? 이런 모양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 검지 이 세 손가락이 여기 있는 이거를 이렇게 당겨주시면 이렇게 로봇가 완성됩니다. 어우, 로봇. 아우! 여기 거의 판스를 만들어. 판스. 여, 여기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당겨주시면 이렇게 반스가 됩니다. 아우! 아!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가위를 만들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까 팬티 만들듯이 이렇게 팬티가 되고 중지로 여기를 이렇게 넣으시, 넣으시면 가위가 됩니다. 아우! 아파! 너 뭐니? 너 뭐니? 어디 희한하게 생겼네. 나이스! 예! 아우, 아파. 여기, 여기, 여기 빨개서, 여기, 여기 빨개졌어요. 아우, 아파. 고무줄이 위로 봅니다. 어, 진짜. 네. 구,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오!